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베가스 프로에서 사용한 미디어 파일을 긁어 모아보겠습니다. 먼저 특정 프로젝트 파일을 열은 뒤 왼쪽 위에 파일 메뉴를 열어줍니다. 여기를 보면 Export 항목이 있는데요. 커서를 올려주면 Vegas Project Archives라는 하위 항목이 나타날 겁니다. 이거를 누르면 아카이브 기능 대화상자가 뜨고 몇 가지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첫 번째 체크 항목인 Include Nested Project는 말 그대로 nested timeline 작업을 한 프로젝트 파일들까지 아카이브 시키려 할 때 체크하는 항목입니다. 두 번째 Include Media는 해당 베가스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영상, 오디오 미디어 파일들을 프로젝트 파일과 함께 백업할 때 체크합니다. 세 번째 Include Video Proxy Audio Peak File은 proxy 작업 등으로 인한 부가 파일을 포함하는 겁니다. 4K 작업 등을 수행하셨다면 이 항목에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죠. 마지막 네 번째 Exclude Unused Media는 해당 프로젝트를 제작하면서 불러왔다가 삭제한 미디어를 아카이브에 포함하고 싶지 않을 때 체크합니다. 여기에 뭐가 해당되는지 자세히 알아보자면, 해당 프로젝트에서 한 번이라도 미디어 파일을 불러왔다면 docking area의 프로젝트 미디어 탭에 기록이 남습니다. 일단 한번 기록되면 프로젝트 미디어 탭에서 별도로 지우지 않는 이상 타임라인에서 미디어가 담긴 이벤트를 지우더라도 삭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Exclude Unused Media 항목은 타임라인에서 삭제되었지만 프로젝트 미디어에는 남아있는 미디어 파일을 아카이브에 포함하고 싶지 않을 때 선택하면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포함하고 빼고 싶은 것은 뺀 다음 마지막으로 경로까지 지정한 뒤에 OK를 눌러주면 약간의 로딩 시간이 지나고 모든 미디어 파일과 프로젝트 파일이 지정한 경로에 저장돼요. 여러분이 나중에 외부로 프로젝트 파일을 편집하러 나갈 때 이런 방법으로 미디어를 긁어가시면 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